10년 사이에는 아시지만 마약 단속에 필요한 특활비가 삭감이 됩니다. 당장 작년 얘기해볼까요?
예.
대통령실 특활비 82억에서 0원, 검찰 특활비 587억에서 0원, 감사원 특활비 60억에서 0원, 경찰 특활비 치안활동 지원 31억에서 0원. 그러니까 뭐 민주당의 주장은 이래요. 영수증 가지고 와라. 영수증을 가지고 와야 특활비를 주지라고 하는데 보이스피싱이나 마약 수사 같은 경우는 밀행성이 원래 원칙입니다. 그걸 다 동네방네 소문내고 다니면서 수사를 하면 어떻게 수사를 합니까? 범죄 조직한테 우린 앞으로 이렇게 수사할 테니까 도망가라고 이야기하는 거랑 똑같지. 이렇게 돈이 마르고 그다음에 마약 수사 잘하면은 영전을 시켜줘야 될 거 아니에요. 영전도 안 시켜줘요. 그러면은 수사관도 사람인데 아무리 마약 수사 열심히 해봤자 뭐 영전 승진도 안 돼. 돈도 없어. 하면은 위험 부담만 크고 뭐 알아주지도 않아. 그러면 누가 그걸 하나요? 아무도 제가 수사관이라도 안 하고 싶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그 중요한 문제는 예전에는 대면 거래를 많이 했어요.
네.
저도 뭐 하와이 갔더니 누가 다가와가지고 something special이라고 하면서 그런 걸 원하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당시 제가 이해를 못했습니다. 저 말이 무슨 말인지. 근데 그게 뭐냐면은 너 마약하고 싶어? 너 마약 원해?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런 식의 대면 거래가 많았었죠.
아, 그게.
대한민국에서도. 근데 뭐 대한민국에서 나오는 마약 영화도 보통 보면 그런 식이잖아요. 인편으로 전달하고. 근데 요새는 그렇지 않아요. 펜타닐은 100% 텔레그램으로 합니다. 그리고 그다음에 가상자산. 비트코인으로도 주고받거든요. 근데 이런 뭐 가상자산이니 그다음에 뭐 텔레그램 같이 뭐 다크웹상에서 우리가 거래하는 거래량이 많아졌다는 거는 그만큼 이 범죄가 고도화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의 수준이 높아지고 범죄가 굉장히 입체적이고 그 고도화됐다는 걸 말하는 거거든요. 그럼 상식적으로 마약 수사 기법을 계속 build up 해와서 이런 걸 준비했다면은 우리가 예전에 마약 청정국이란 명성을 지켜낼 수 있었겠죠. 그러면은 당연히 돈과 사람이 필요하고요. 근데 돈이 삭감되는데 어떻게 R&D를 합니까? 그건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범죄는 점점 점점 고도화되는데 수사기관은 옛날 그대로 머물러 있을 뿐만 아니라 더 내려갔다?